온 세대 예배를 강조하신다고 들었는데요. 온 세대가 드리는 예배, 어떤 예배인가요?
어, 어, 하나님께서 저에게 선교가 아니라 이 담임 목회의 길을 허락하시면서 또 저희 아이들에게 이런 많은 아이들을 키울 수 있는 상황을 주시면서 어, 제 마음속에 교회가 가정과 같은 것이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음. 예. 네.
그래서 이 온세대 예배를 통해서 성도들이 어, 그 가정 안에서의 신앙을 회복시키는, 더군다나 요즘처럼 이렇게 어, 주일학교가 어렵다라고 말하는 시대에 예, 저희 가정이 좋은 모델이 되고 제가 가지고 있는 또 제가 배웠던 누렸던 것들을 성도들에게 나눌 수 있다면 그들에게도 그 가정이 하나의 귀한 교회로 만들어주는 일을 하고 싶다라는 게 사실 온세대 목회를 하는 중요한 이유입니다.
음. 네. 음. 네. 네. 음. 네. 자, 그렇다면 이번엔 오남매 이야기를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새벽 예배, 금요 철야, 오후 예배까지 어, 힘들진 않은지 궁금하고, 또 온세대 예배를 통해서 받은 은혜와 감사의 제목이 있을 텐데 함께 나눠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지영 씨부터 얘기해 볼까요? 네.
어, 어릴 때는 이렇게 많은 예배를 왜 다 가야 하는지 친구들처럼 놀고 싶은데 이런 생각 때문에 조금의 불만이 있기도 했는데 <laughs> 근데 항상 가족들과 함께 예배를 드렸다 보니까 당연하기도 했고 아빠랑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그 시간이 생기는 게 좋았어서 감사했던 것 같아요.
네. 충분히 그렇죠. 네. 음. 어. 음. 어. 야.
<laughs>
또 일단 저희는 온세대 예배 때 전부 다 찬양팀으로 섬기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싱어로 섬기고 악기로 섬기고 방송팀으로도 섬기고 있으니까 이 많은 인원이 온세대 예배에 이렇게 섬김을 할 수 있다는 게 좀 기쁜 일이었고요.
음. 예. 음. 네.
또 이대로 오후 예배 찬양팀도 하고 있어요.
음.
이때는 이제 다른 청년부 친구들이랑 같이 찬양팀을 섬기고 있는데 오후 예배 또한 온세대 예배처럼 바뀌는 것 같아서 다 같이 율동하고 즐겁게 찬양한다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음. 야, 너무 보기 좋습니다. <laughs> 진짜. 아, 계속 그냥 보고만 있어도 막 되게 행복해지는데. 우리 민영 씨는요?
어, 저는 사실 목사님 아들이지만 교회 갈 때 항상 이제 친구들이랑 놀 생각으로 어릴 때는 항상 그렇게 갔는데, 그래서 처음에 아빠가 예배를 온세대 예배를 바꾸겠다 했을 때 별로 좋아하진 않았어요.
음. 네.
근데 그래도 이제 가족이 다 같이 예배 드리고 찬양팀 섬기면서 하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점점 예배가 이제 일상이 돼버리니까 별로 불만도 생기지 않고 그랬는데, 제가 올해 이제 초등부 교사를 들어가게 됐는데, 전에는 이제 예배가 아 보통 목사님이 설교하시면 어른 예배 이게 재미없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초, 그 예배를 드리고 초등부 와서 활동을 하니까 애들이 설교를 듣고 너무 이게 대답도 잘하고 좀 얌전해지고 그런 거예요.
음. 이야. 어. 음. 어.
원래 초등부 애들 막 돌아다니고 하잖아요.
어. 네.
근데 그래서 이제 전에는 온세대 예배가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다가 초등부 교사를 시작하면서 아, 온세대 예배가 이게 좋은 거구나라고 깨달은 것 같습니다.
음. 야, 저희, 저희 애들 얘기해서 자꾸 죄송한데, 애가 아홉 살이니까 반이 초등학교 반이고, 얘가 유치원 끝에 반이고, 둘째는, 셋째는 또 유아반이고 해서 애들을 여기 넣어주고 여기 넣어주고 유아반 넣어주고 막 이, 이렇게 셋이 뿔뿔이 흩어져서 성격 공부를 하다가 한 번은 큰애가 막내 민서랑 같이 다 같이 아빠랑 같이 예배를 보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니터실에서 그래 한번 예배를 보자 했더니 막 시끄럽고 애들하고 놀고 그래서 성경 공부는 잘 안 되는데 그 시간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셋이 그리고 엎드려서 같이 기도하고 아빠 옆에서 같이 기도하고 그래서 야, 성경 공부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아빠랑 교회에서 주일 예배를 시끄러운 가운데 같이 보는 것도 되게 중요하구나 해서 어느 순간부터 사 주에 한 번씩은 아빠랑 이렇게 예배를 보거든요. 네. 근데 이, 이 집은 이미 그렇게 아빠랑 예배 보고 이런 시간을 굉장히 좋은 기억으로 가지고 있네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부모와 함께 예배드리던 교회가 이 주일학교 개념으로 바뀌면서 부모 같은 교회를 왔는데 다른 교회를 다니는 형국이 됐죠.
네. 음. 네.
분명히 교회 올 때는 같이 오는데 교회로 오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다 흩어지는 거예요.
음.
제가 아이가 다섯이다 보니까 집에 와서 오늘 전도사님이 무슨 말씀하셨니?
네.
그러면 다 다른 설교를 듣고 오잖아요.
네. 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젊은 세대들이 어른 세대와 함께 무엇을 하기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가장 찬양이 다르다는 거예요.
네, 네.
어른들은 왜 그런 노래를 부르냐?
음.
그리고 애들은 그 할머니 할아버지 부르는 찬송을 왜 부르냐?
네. 음.
근데 사실 그건 곡의 문제가 아니라 다른 예배를 드렸고 다른 찬양을 부르고 있었기 때문에 불편한 것뿐이었거든요.
예. 음. 음. 네.
저는 그 갭을 좀 줄이고 싶었고, 무엇보다 우리 교회의 아이들이 어, 어린이도 어른과 동등한 성도로 인정해주는 교회였으면 좋겠다.
음.
제가 교육자 생활하면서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담임 목사님이 교육부서에 투자를 해야 된다. 근데 저는 투자가 돈이 아니라 목회자가 그 시간을 거기에 드린다면 그게 가장 좋은 투자다.
음. 네.
어, 제가 이렇게 심방을 가면 아이들이 모르는 목사님이 온 게 아니라 자기들의 목사님이 오는 거거든요.
네.
그게 온세대 예배를 통해서 주는 유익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그리고 어, 부모들도 예배 자세가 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있으니까.
왜냐하면 아이들을 데리고 함께 예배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본인이 드리는 예배 준비의 모습이나 자세, 그리고 함께 교회를 올 수 있다는 장점.
네. 음. 네.
물론 아직까지는 우리가 해결해야 될 숙제들이 좀 많이 있기는 하겠지만, 그러나 주일학교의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리고 아주 건강하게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 그것이 가장 성경적인 온세대 예배다라고 믿기 때문에 성도들도 이제 조금씩 그런 부분들에 함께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기 시작하셨고, 앞으로가 더 좋아질 거라 그런 기대가 좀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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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요즘에 떨어져 있는 시간이 정말 많아서 이렇게 주일에 같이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온세대 예배에 대해서 강서중학교의 아이들부터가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어떻게 예배가 드려지고 있어요?
어, 처음 시작부터의 끝에가 하나로 좀 이어지는 형식이고요.
네.
그리고 그, 그 세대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말씀에 대한 부분들을 그 설교 전에 말씀 영상을 먼저 보기도 하고요.
네.
또 그날의 말씀을 저희 셋째가 하고 있기는 하는데 저희 셋째가 나와서 율동 또 어른들하고 같이 하기도 하고요.
음. 너무, 너무 좋은데요?
네.
네.
그래서 사실 주일학교가 가지고 있는 좋은 기능과 시스템들을 가지고 와서, 그러나 그 우리가 가져야 할 예배의 중요한 요소들을 또 반드시 지키는 그런 구조로 어떻게 보면 각자가 갖고 있는 좋은 것들을 다 선택하되 이것이 흐름이 끊어지지 않고 하나의 메시지로 처음부터 끝까지 찬양과 말씀과 율동과 기도가 좀 가도록 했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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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네.
또 하나는 대예배이기 때문에 그것도 본당에서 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우리 교회의 가장 좋은 시설을 활용하는 거거든요.
예. 음. 네.
또 주일학교가 다 모인 거기 때문에 인프라가 좋습니다.
네.
일단은 예배 중에 교역자가 제일 많은 예배가 온세대 예배예요.
예.
모든 담당 교역자들이 다 들어오니까요.
음.
그리고 또 그 예배를 통해서 어, 또 아이들과 이렇게 소통하는 그런 시간들이 충분히 고려가 되고, 어, 특별히 우리가 흔히 생각하면 대예배는 장로님들이 기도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만 저희들은 아이들이 하거든요.
네. 음. 네. 네. 어, 너무 좋다.
아이들이 찬양도 하고 아이들이 예배에 섬김이 되고, 그러니까 어떤 소극적인 선생님들에 의해서 우리가 배운다는 게 반드시 누군가에 의해서 따라가는 건 아니잖아요.
음. 음. 음.
우리가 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게 또 배우는 거니까. 그래서 예배의 주체가 돼서 섬김자의 그렇게 섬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그 기도를 위해서 한 주간 준비해 갖고 와야 하고, 그 아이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사실은 어른들이 더 감동을 받으세요.
네.
와, 어린아이가 저렇게 기도를 하는구나.
음.
아프신 성도님을 위해서 아이가 기도하는 그런 기도를 들으면서 오히려 온세대 예배는 어, 좀 감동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모두가 주체가 되는 예배네요.
네.
자, 온세대 예배를 통해서 성도들 가정과 그 자녀들에게도 변화가 많이 일어났을 것 같아요. 어떤가요? 목사님 말고 우리 아영 씨가 얘기해 볼까요? 음.
일단은 온세대 예배를 드리는 청년부라든지 고등부 친구들이 자발적으로 아래 부서의 교사로 지원하는 경우가 많이 늘었고요.
네. 음. 네.
다음 세대를 위해서 준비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음. 어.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